랜드마스타+ 루프박스가 있다면 공간의 제약이 없게 되죠. 캠핑 장비는 루프 박스에 넣고 여유로운 캠핑, 취미생활하세요. 장착 전 roof rack 2개는 탈거가 되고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를 깔아드린 후 루프 박스를 올려드려요. 차량의 선루프 차량도 휴즈를 제거 후 루프 박스 장착이 가능하며 차량 지붕 위에 보강재와 루프 박스 밑면에 쿠션을 부착하여 드린 후 작업을 진행합니다. 국내 FRP 제품 중 루프 박스 뚜껑에 지게차 발을 넣어 들어 올릴 수 있는 강한 악력과 상판 1쪽 80kg 정도 무게를 지탱하는 내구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차량 키와 연동되어 사용되는 원터치 전원 스위치 방식으로 편리하고 한 개의 통고무 몰딩이 누수와 물고임을 방지해줍니다. 문이 열린 쪽에 자동으로 LED 조명이 점등되어 야간 수납에 편리합니다. 24kg 좌측 우측 4개 가스쇼바를 적용 쇼바와 안정성 있는 경첩 브라켓 구조 방식으로 4개의 가스쇼바가 문을 여닫음 시 뒤틀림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줍니다. 주행 시 떨림 뒤틀림 풍절음을 완벽하게 대응 공기 저항을 역학적으로 처리하여 속도 제한이 없으며 고무 몰딩 및 리벳 마감 처리가 외부로 전혀 노출되지 않아 리무진 스타일을 연출합니다. 하단 그릴도 함께 장착을 하셨으며 하단 그릴 주문과 장착 전 사각형 센서판 모양을 꼭 확인해주세요. 샤크 안테나 처리 방식은 두 가지 중 선택하시면 되고 선택을 안 하시면 루프 박스 위로 올려 장착이 됩니다. 샤크 안테나를 루프 박스 위로 올린 저희 샘플 차량이 시범 운행을 다녀왔습니다. 파주 운정 이마트, 파주 아울렛, 킨텍스 오피스 모두 2.1m 표시되어 있었고 통과 가능했지만 건물마다 차이가 있으니 꼭 확인 잘 해보시고 주행하세요. 어닝을 장착하시면 캠핑 차박을 하면서 감성적인 스타일의 캠핑을 하실 수 있습니다. 언제든 캠핑뿐 아니라 낚시, 아웃도어를 즐기면서 쉽고 편하게 사용해보세요. 어닝룸도 별도 판매 중이며 사계절 모두 사용 가능합니다. 저희 매장에는 유일어닝과 피아마 어닝 두 가지를 보유 중이며 타사 어닝도 호환이 가능합니다. 주행 중 뚜껑이 날아가는 루프 박스 기사 종종 보셨을 텐데요. 랜드마스타+ 루프박스는 24kg 가스쇼바를 적용하여 문 여닫음 시 뒤틀리거나 뻑뻑함 없이 균형을 잡아주어 개폐가 편리합니다. 본사 매장에서는 루프 박스 외의 다양한 제품, 사이드스텝 바디킷 빌스콘티, AP 튜닝 그릴 등 모든 제품을 바로 즉시 장착이 가능하며 현금, 카드 동일 가격을 적용합니다. 또한 많은 이벤트를 실시하고 있습니다. 홈페이지를 참고하세요. 카니발 KA4 스노우 화이트 펄 랜드마스타+ 루프박스 어닝이 장착된 풀세트 차량은 본사 매장 주차장에 상시 주차되어 있습니다. 실제 보시고 작동해 보시길 바랍니다. 외곽순환도로 고양 IC 출구에서 1km 근방에 위치해 있습니다.